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는지요? 지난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문경에서 육가공 공장에서 화재로 인하여 젊은 소방대원 두 명이 어, 순직하는 것을 봤습니다. 참으로 음, 그들은 심, 음, 매스컴을 통해서 봤을 때, 지면을 통해 봤을 때 나는 소방과 결혼하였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들은 다른 사람보다 힘든 인명구조사 자격증을 따서 그 유급한 시간, 시간에 그 시간에 들어가서 인명을 구조하는 사람들입니다. 깊은 어, 뭐 뭐랄까 하마가 불이 아주 순간적으로 불이 붙잖아요. 몇 초 만에 불이 붙는데 그것을 우리 소방대원들은 위험을 위험하지 않다고 판단하여 들어갔어요. 인명을 구조하기 위해서 들어갔지만 불길이 갑자기 확산되면서 지붕이 무너지면서 고립되어서 결국은 두 명은 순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늘 주님, 아, 소방대원을 하면서 사명감을 갖고 애국심을 갖고 조직을 향해 충성했던 사람들입니다. 제 아들이 어, 소방대원이기 때문에 저는 누구보다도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가 아들이 군대 갔을 때는 군 소식에 대해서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늘 어, 이것에 대해서 민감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아들이 어, 이런 말을 했어요. 엄마, 소방대원으로서 저는 자긍심이 있어요. 일은 참으로 고되지만 사람들이 소방대원이라고 알아줄 때 그 힘든 게 다 씻겨진다고. 제가 어, 어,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는 몇 명의 생명이 살아났고 또 외롭고 힘들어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을 달려가서 그들을 또 위로하며 살렸던 일들, 또 위험에 처했던 상황들을 조금이나 환경을 개선하는 일로 저는 자긍심이 있습니다. 엄마, 제가 사는 길은 참 잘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큰아들은 저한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아들도 어, 지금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잘 살고 있나 고민하며 지금도 어, 엄마하고 이제 카톡을 주고받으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고 자기 인생의 길, 자기의 방향성을 두고 고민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길을 잘 갔던 선배들을 통해서 자문도 해보고 또 부모에게 여쭤보기도 하고 때로는 책을 통해서 자기의 살 길을 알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여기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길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각자 고유만이 나만의 주어진 그 길을 향하여 진행 중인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걸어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우리는 쉬지 않고 걸어가야 되는데 걷기 위한 길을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슬픈 자든 기쁜 자든 배운 사람이든 배움이 없는 사람이든 가난한 자든 부유한 자든 남성이든 여성이든 누구도 예외 없이 이 길을 나누어 주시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길을 나서야 하는지, 우리 주저앉은 우리, 혹시 주저앉은 내가 이 길이 가는 게 맞는가 포기하고 싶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와 함께 걷자고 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찾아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안식일이었습니다. 가버나움 회당에서 우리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우리 예수님은 여기 성경에 나옵니다. 곧이라고 나옵니다. 바로라는 것이죠. 급하게 우리 예수님은 지체하지 않고 제자 네 명, 지난번에 말씀했죠. 베드로, 베드로 동생 안드레, 야곱과 요한을 데리고 어디로 가느냐? 베드로 장모 집으로 갑니다. 그곳을 급하게 갑니다. 성경을 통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베드로가 처가살이를 하는지 아니면 장모가 베드로 집에 얹혀 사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안드레까지 있는 것을 봐서는 우리가 추측하기에 장모님이 얹혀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 이 사건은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평범하지 않는 사건입니다. 왜요? 그 당시 여자들은 힘이 없었습니다. 여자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여자는 먹고 살 힘이 없습니다. 남성에 의해서, 남편이나 아들이나 사위에 의해서 자기의 생명이 죽을 수도 있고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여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어부, 어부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부, 갈릴리는 해, 어, 옆에 호수니까 고기가 많죠. 그 어부 생활에서 넉넉하지는 않아도 그 식구들이 먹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 어부 베드로를 어느 날 갑자기 예수, 검증되지도 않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람을 따라 베드로가 다녔을 때 우리 장모는 얼마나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딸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면 자기의 직업을 버리고 신흥 종교, 신흥 세력, 어떤 종교를 따라간다고 그곳에 그 집단 속에 들어갔을 때는 이 장모와 마, 장모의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당시는 남자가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이것이 병으로 자세히 기록되지 않지만 열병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라리아라는 병을 걸려서 열병이 났는지 아니면 우리가 잘 아는 화병으로 인해서 열병이 났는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장모 곁으로 우리 예수님은 다가갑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장모 입장보다 베드로 입장을 생각합니다. 베드로라는 사람은 늘 질문을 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내가 이거 어부생활 하는 게 맞는 것인가? 내가 이게 잘 사는 것인가? 이렇게 질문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야, 안드레야, 너 나를 따라. 고기 낚는 사람이 되지 말고 사람 낚는 사람이 돼. 이 말을 순순히 따랐다는 것은 그동안 우리 베드로도 늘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고민했고 종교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걸 고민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순순히 따랐습니다. 그러나 가장 가까이 있는 주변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장모가 아프고 베드로 입장도 예수를 따라야 될지 지금 초반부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방황하는 그 시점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것을 아시고 급하게 베드로 장모의 집에 가십니다. 난감합니다. 손님을 맞이할 때는 여성이라면 당연히 일어나서 수종을 들어야 되는데 열병으로 인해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열병으로 누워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예수께 여짜온 것입니다. 그때 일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 장모에게 나아가서 손을 잡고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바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예수를 인정하고 베드로를 인정하고 수종 들었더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어, 이 여인이 사위의 배신, 사위의 배신만이 아니에요. 이때는 씨족사회, 유대 공동체 사회에서 사위한테 배반당하고 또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까 유대 공동체에서 따가운 시선으로 분리될 수밖에 없는 공동체 생활을 사는 여인이니까 차라리 나갈 수도 없어서 집에서 심리적, 정신적으로 이렇게 아팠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것을 아시고 베드로의 장모, 늘어트려져 있는 손, 포기한 손, 절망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주신 것입니다. 어떤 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직접 나아가서 그 여인의 손을 잡아주신 것입니다. 장모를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그 따뜻한 손길과 그 따뜻하게 만져주는 따뜻한 온기로 인해서 그 여인은 일어날 용기가 생겨나면서 열병은 사라졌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베드로의 사역, 우리 주님을 인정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수종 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 각자에게 질문을 한번 해봅니다. 내가 잘 살고 있나? 아니면 어떻게 살아야 하나? 내가 생각한 경험과 지식, 이성, 세상 가치 판단으로 기준을 삼습니다. 그러한 문제들이 우리를 고열에 시달려 몸져 눕게 하며 절망하며 포기하게 만듭니다. 우리 주님은 그러할 때 우리에게 직접 찾아와 주님의 따뜻한 눈빛과 주님의 따뜻한 온기의 손으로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 주님께서는 우리를 일으켜 주신 다음에 주님과 그 맞잡은 손으로 내가 너한테 주어진 길, 너만이 가야 될 길, 너한테 내어준 그 길을 한번 걸어가 보지 않을래? 두 번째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각자만의 내어준 그 길을 걸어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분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 밝기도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니. 온 동네 사람들이 베드로 장모 출현을 보고 어떻게 했어요? 막 주변에 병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본문에서 삼십삼 절 온 동네 뭐라고 합니까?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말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문 앞에 모인 것이 온 동네 사람들이 모였더라가 돼야 되는데 온 동네가 모였더라고 얘기합니다. 갈릴리 주변의 지역의 사람들은 너무 많은 약탈과 이방인들과 살면서 정신적으로 모든 것이 피폐해져서 이들은 심리적으로도 약해서 귀신이 들릴 수밖에 없고, 또 그들은 너무나 배고픈 생활을 살 수밖에 없는 경제적으로 힘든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들의 그 주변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온 동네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그 온 동네, 그 동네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이야. 대부분 병이 들 수밖에 없고 대부분 심약해서 병이 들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야. 우리가 지금으로 말하면 공황장애, 우울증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황장애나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 우리가 외부로 봤을 때, 외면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 시대 당의 문맥으로 귀신 들린 자라고 했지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현실에 나한테 오는 그 고민을 감당하지 못해서 그들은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갈릴리의 주변에 있는 특성이 온 동네 사람이라는 표현이 아니고 온 동네가 너무 많은 사람이 밀려왔기 때문에 그 문 앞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또 더 기가 막힌 것은 어, 우리가 삼십이 절에 저물어 해질 때, <clears throat> 왜 저물어 해질 때 이 사람들을 데리고 왔을까요? 저는 주석적으로 해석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베드로를 급하게 집에 찾아가서 베드로 장모를 치료하고 나니까 소문에 소문이 퍼졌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병든 자들을 불러 모으다 보니까 저물어 해질 때입니다. 그들이 병, 오래 병을 안 사람들이 고집이 있어요. 아, 이 병은 치료해도 소용없어. 이 병은 내가 너무 잘 알아. 설레를, 어, 그래서 손사래를 쳤겠죠. 그러나 주변에 있는 가족과 친척과 친지들은 이 병든 자를 낫게 하고 싶어서, 몸이 정신이 쇠약한 자들을 고치고 싶어서 모든 병자를 저물 때 주님 앞에 데리고 옵니다. 그러나 어, 또 우리가 의구심을 풀어야 됩니다. 모든 병자를 데리고 왔는데 우리가 읽었던 음, 삼십사 절에서는 많은 사람을 고쳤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 모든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 모든 사람을 고쳤다고 말하지 않고 많은 사람, 고치기는 고쳤지만 못 고친 사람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 병행구절, 복음서에 나오는 똑같은 이 배경이 같은 본문이 누가복음에도 마태복음에도 나오는 것을 자세히 한번 읽어봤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는 이렇게 기록됩니다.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그들 앞에 손을 얹어서 그들을 치료했다고 합니다. 모든 병자를 똑같이 예수의 이름으로 하늘의 신적 권능으로 그들을 치료한 게 아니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고유한 병을 가슴을 아파하며 공감하며 그 마음을 들어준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물어 해질 때 시간이 다 되다 보니까 그 많은 사람을 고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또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마태복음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언자 이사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한다는 거죠. 우리 주님은 친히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아픈 병을 당신이 몸소 짊어지고 싶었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기도로 그 병을 낫게 하는 것이 아니고 긍휼의 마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그 병을 당신도 같이 짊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병을 고쳤냐? 모든 병든 자를 고쳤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상황에 남은 자들을 고치지 않은 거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이것을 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살아가면서 옳은 답, 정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정답. 정답이 뭔가요? 정답은 그것밖에 없는 답입니다. 옳은 답 한 가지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해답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해답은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그 문제가 발생됐을 때 각자, 각자 모양에 따라서 각자 형편에 따라서 그 문제를 찾아가는 게 해답인 것입니다. 각자 맞닥친 문제, 각자만이 있는 그 현재 상황을 우리 주님은 해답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 우리 종교를 가진 사람은 율법적이고 종교적이기 때문에 늘 어떻게 생각합니까? 종교를 정답을 원합니다. 그러나 진짜 주님을 신앙하는 것, 주님을 믿는 것은 해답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구주님이 어떻게 그 해답의 인생을 알려주실까요? 주님이 신적 정답의 주님이라면 모든 병자를 다 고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상대하고 남은 자들을 주님은 고치시지 못하는 시간이 되면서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러 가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 인간의 한계를 알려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안타까운 사연들이 너무 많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또 원하지 않는 암이라는 걸로, 또 가정 환경으로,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닥쳐오지 않는 문제들이 닥쳐올 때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는 분도 있지만 해결되지 않는 분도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알려주는 해답, 우리에게 해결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남은 자를 위해서 그들의 문제와 아픔과 해결되지 않는 상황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중보하라는 것이 우리의 해답이라는 것을 주님은 오늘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시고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길을 내어주신 주님께서는 세 번째 우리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야 할 길, 그 길, 우리가 걸어가야 그 할 길을 함께 걸어가신다 말씀하십니다. 말씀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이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이 말씀 통해서 우리 주님은 기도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새벽 예명에 가셔서. 그러나 시몬과 그 제자들, 다른 사람들, 이적과 기적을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뒤따라갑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는 것을 보고 기도하는 흉내라도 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안다면. 그러나 이들은 아직도 영웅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남은 자들, 모든 병자, 아직 그들을 치료해야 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그 내어주신 그 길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가서 빨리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내 주십시오. 마음의 사심이 들어가신 겁니다. 이들 제자들과 주변 사람들, 우리 예수가, 영웅 되신 예수가 이 땅 하나님의 아들, 이 다시 오신 메시아는 유대 다윗의 왕같이 병든 자도 없고 흥황하는 시대, 기적의 시대를 이들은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주님을 통해서 한몫 당신의 권력과 명예를 챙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과 열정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열정이라는 것은 내 노력에 의해서 내 열심으로 그 신앙을 쟁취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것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열심 안에 하나님이 주신 그 열심을 나한테 불어일으킨 것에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수동적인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행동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열심, 하나님의 진정한 열심은 우리의 열정, 하나님의 그 열심이 합쳐졌을 때 아름다운 그 신앙이 올바른 옳은 방향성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엉뚱한 길을 갈 때는 우리도 죽고 세상 사람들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엉뚱한 방향으로 갈 때는. 그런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주님은 그들이 좋아하고 그들이 원하는 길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음, 참된 복음의 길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온 목적은 이 일을 하려고 온 것이다. 지금까지 닦아놓은 기반을 버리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계속 많은 사람을, 이스라엘 모든 전국에 있는 사람을 몰려올 수 있게 하겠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 명성과 사람이 모이는 것을 원하지 않고 그것을 피하고 다른 곳, 가까운 곳으로 가서 예수 복음을 전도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복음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예수를 믿는 진행자의, 우리가 아직도 주님을 접한 우리가, 이미 예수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도를 오해합니다. 전도를 하는 분들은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한테 어, 또 매스컴을 통해서나 아니 이렇게 어, 지하철역 같은데 또 지하철 안에서도 이렇게 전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심이 있습니다. 그 열심이 진정 하나님의 열심인지 자기의 열정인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뛰어넘어 진정한 복음을 아는 자라면 이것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 이렇게 어지러운 세상, 너희들이 의로운 자가 아니고 죄 많은 이런 세상에서도 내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너희들을 멸망의 길에 가지 않고 너희들을 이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낸 것은 너희들을 심판하러 한 것이 아니다. 너희를 도리어 구원하기 위해서 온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굿뉴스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소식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땅에서 이 소식을 나와 함께 너희도 전해보지 않을래. 지금 이 자리에서 일어나 너희도 이러한 삶을 살아보지 않을래 우리에게 권하십니다. 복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복음이 진정 어떻게 드러나야 할까요? 어떻게 이 복음을 우리는 드러내야 될까요? 입으로 예수 믿으세요 전하지 않고 어떻게 드러내야 될까요? 약한 자와 함께 울어주는 것입니다. 슬픈 자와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그 곁에 있어만 줄 때 약한 자에 우리는 스스로 자처해서 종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고 바울 선생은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이렇게 앉아서 말씀을 듣고 또는 영상을 통해서 이 복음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아는 것은 실천에 옮기지 않을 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식의 하나에 속합니다. 야고보서 선생님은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을 말씀만 듣고 그 말씀을 행하지 않는 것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라고 야고보 선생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가야 될 우리의 인생길에 있는 진행자의 삶을 함께 동행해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주님은 베드로, 장로 이렇게 개인으로 시작하십니다. 우리 앉아있는 각 개인 문제를 우리 주님이 찾아와서 우리에게 있는 그 문제의 길을 찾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확장돼서 온 동네 사람들을 치료해 주십니다. 온 동네를 치료해 주신 그 주님께서는 많은 병자를 치료하지만 모든 병자를 치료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인간의 한계를 알고 그것은 우리 하늘 아버지 앞에 우리는 중보 기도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연연해서 그것만 붙잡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뛰어넘어 내 주변에 가까운 곳을 향하여 주님과 함께 걸어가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마음, 아픔, 뭐 사연들, 사건들 주변에 있으니까 그들을 우리가 함께하지 못해 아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것을 우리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지금 이 길을 걸어가는 진행자, 진행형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힘들고 두렵죠. 나이가 들수록 또 젊고 어릴수록 다 모두에게는 각자만의 문제를 갖고 떠안고 있습니다. 잘 살고 있나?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러나 그 두려운 길에 주님은 우리와 늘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도 우리의 손을 놓지 않고 잡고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 주님께서 이 길을 함께 걸어가자고 오늘도 권면하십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와 나 우리 함께 걸어가자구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길을, 길을 찾게 하신 주님, 그 찾은 길, 그 찾은 길을 나서며 길을 만들어주신 주님, 그 만들어주신 주님은 그 길을 함께 가자 하십니다. 주님, 두렵고 떨리고 용기 없습니다. 그러나 늘 함께 하신 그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과 함께 그 길 아름답게 가꾸며 누리며 나눌 수 있는 우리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하겠습니다.